형, 내가 독삼사 준대형 SUV 중에서 무슨 차 좋아하는지 형 알지?
그 아우디 거의 뭐 종교 아니냐?
그래서 오늘 내가 뭘 가져왔냐면 이 두 차를 가지고 왔어. 그래서 내가 이 Q7을 좋아하긴 하는데 분명히 이 Q7이랑 Q8 중에서도 뭘 고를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. 이 차가 1억 2,400, 그 다음에 이 차가 1억 3천이야. 딱 55tfsi 가솔린 기준으로. 그래서 오늘 이 두 차의 뭐 실내, 뭐 트렁크, 공간감, 2열, 뭐 승차감, 주행감 싹 다 그냥 비교해 볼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디자인 빨리 한번 살펴보고 갈 건데 이번에 Q7이랑 Q8이 DRL이 조금씩 이제 바뀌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어떤 게 더 괜찮은 것 같으세요?
자, 일단은 라이트 한번 이렇게 확대해서, 이게 Q7, 얘가 Q8. 내가 보기에는 세련된 거는 Q8이 조금 더 세련돼 보이긴 해.
이게 약간 형상이 조금 더 이제 입체적이고 모양새가 들어가 있어. 근데 나는 이 Q7도 예전보다는 조금 더 괜찮다고 생각해.
되게 굵직하네.
이제 Q7 실내에 왔는데, 야, 이건 근데 내가 지금 유튜브를 지금 5년 넘게 하고 있거든. 근데 <laughs> 처음 그때 초창기에 Q7 탔을 때나 지금 탔을 때나 똑같아.
계기판도 그렇고
계기판도 그렇고 이 레이아웃 있잖아. 여기에 이제 내비 들어가는 거 이런 거 똑같고 아직까지 바뀌지가 않아가지고 뭐 이건 언제 바뀔까요? 이건 아니, 거의 렉서스급인데.
렉서스만 욕할 게 아니야.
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뭐 문제라기보다 수납 공간이 항상 너무 부족해. 원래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 여기가 이제 컵 홀더가 들어가고 무선 충전기가 들어가잖아. 근데 이거 무선 충전기 어디 있게?
있어 무선 충전이?
있어. 왜 없어? 1억이 넘는 차인데. 짜잔.
아,
아니 근데 보통 이거를 열면은 여기 안에 공간이 있다고 생각하잖아. 근데 <laughs> 무선 충전기가 짜잔. 일단 착좌감 같은 경우에 한번 보자. 뭐 Q8하고 착좌감이 좀 다를지 모르겠는데 일단 앉았을 때 탄탄한데 엉덩이 부분은 그나마 좀 푹신한데 여기 등받이 부분이 좀 탄탄한 느낌이고. 근데 형 투아렉 한번 타봤잖아. 투아렉보다는 확실히, 확실히 괜찮지?
확실히 좋지.
이 정도라고 하면은 X5랑 비슷한 급?
아니야. X5가 조금 더 말랑한 느낌.
말랑해?
이 시트의 쿠션감 자체는 X5가 조금 더 소프트합니다.
이게 여기 이렇게 퀼팅 무늬가 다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. 이 퀼팅 무늬가 들어가 있으면은 조금 더 착좌감이 좋아져.
그렇지. 나는 이 차에서 가장 인상적인 게 이 림이거든? 이게 그 아예 원형이 아니라 이게 여기 이렇게 각이 져 있어, 이렇게. 그래서 핸들 파지했을 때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좀 돼 있거든. 파지가 더 인체공학적이야.
아, 원래는 그냥 다 동그랗게 돼 있는.
다 동그랗잖아, 핸들들이.
그리고 이게 약간 펀칭이 돼 있는 게 솔직히 나는 약간 좀 불호긴 해. 왜냐면 그립을 잘 주기 위해서 이렇게 펀칭을 넣은 거잖아.
그렇지.
손이 이게 더 매끄러운 게 더 편하지 않나? 형 어떻게 생각해?
아, 이 부분이 더 부드럽긴 한데 여기 이 부분 그립이 좋아, 이게.
그립 좋아.
아니 근데 목적이 그립이니까.
이거 가지고 뭐 엄청 스포츠 주행하는 건 또. 한번 2열에 타봤습니다.
공간은 좀 괜찮아요?
아, 공간 너무 너무 좋은데? reclining이 좀 많이 돼요. 보세요. 와.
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원래 자, 원래 딱 맞추면 여기에요.
그 표준.
근데 이것도 좋아. 이것도 좋은데, 자, 거의 이 정도면 진짜 누워서 가는 수준이 있기는 해.
많이 내네.
이 급에서 이 정도로 되는 게 그 GB80 이 정도로 되거든. 보통 다른 차들은 이렇게 되지가 않아요.
얘가 유난히 많이 누워.
근데 이렇게 너무 누우면 또 불편하다, 오히려. 일단 이 정도로 하고 다니면은, 그리고 여기 이 허벅지 지탱해주는 부분도 거의 끝까지 돼. 거의 끝까지 돼.
방석이 되게 깁니다. 길어. 내 손을 다 뻗어야 돼. 이렇게 손가락까지 펴야 돼. 자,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센터 터널이 올라와 있는 게 아니라 바닥이 내려가 있는 겁니다. 이거 딱 요 발 위치를 보면은
엄청 여기가 이 들어가네.
바닥이 많이 내려가 있고 방석 길이가 기니까 뒷좌석에 앉았을 때 거주성이 되게 좋아.
진짜 좋네. 아, 난 이건 생각도 못한 포인트.
자, 헤드룸도 이렇게 한번 싹 해주세요.
헤드룸도 넉넉해.
넉넉, 되게 넉넉해.
근데 뭐 이거는 이거 왜 이렇게 작아? 뭐 들어가나? 이 정도 너무 작다. 안 들어가.
야, 진짜, 진짜 안 들어. 야, 이거 이렇게 차에서 막 음식물 먹고 그러면 쓰나?
진짜 안 들어가.
어? 자, 이렇게 지금 luggage 커버를 젖혀놓고 바닥이 좀 높습니다.
바닥이 높네. 아, 왜 이렇게 높지? 여기 뭐 있나? 뭐 없네. 여기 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네. 그래서 이건 좀 높아가지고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,
그러니까 7인승 모델들이 요게 공간이 이렇게 좀 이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, 이게.
또 다자녀 같은 경우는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그렇죠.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
그래서 뭐 수납 공간은 평이했다.
한번 Q8 가보시죠. 이게 제일 기대돼. 나는 Q8이 되게 기대를 많이 했거든. 근데 일단 자, 착좌감 한번 보자. 착좌감 똑같은데?
같습니다.
인테리어 완전 그냥 다 똑같고, 여기 뭐 수납 공간 없는 거, 여기도 <laughs> 무선 충전 있고요. 그리고 뭐 진짜 똑같아. 아예 똑같아. 이건 뭐 딱히 논할 게 없고, 그리고 한번 바로 2열로 가볼까요, 그냥? Q8 2열에 왔는데 이 시트 각도 이 정도 뭐 나쁘지 않아요. 괜찮아요.
젖혀볼 수 있어요? 쿠페라서 없는 것 같아요.
쿠페라서 없어.
요게 차이가 있네, 2열에서.
이렇게 한다고 해서 굳이 불편한 정도는 절대 아니야. 오히려 경쟁차들과 비교해서 오히려 조금 더 눕혀져 있는 정도거든.
근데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약간 그래도 서 있는 느낌이긴 해.
형 한번 앉아봐. 앉아봐. 일로 와봐. 형이 한번 느낌을 그대로 그냥 말해줘봐.
불편한 게 아니에요. 이게 서 있고 이게 아니라 확실히 저거랑 비교해서 이게 조금 더 빳빳한 느낌에 서 있어. 쿠션의 감도는 똑같아요. 이런 공간도 다 같은데 헤드룸에서의 좀 차이가 있습니다.
여기는 이렇게 파놨네. 봐봐라. 디자인이 Q8이 마음에 든다. Q7 좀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든다. 근데 약간 공간성에 있어서 약간 좀 고민이 된다.
진짜 그러면 어떡해요?
나 그냥 이거 사도 될 것 같아. 아니 봐봐. 봐봐. 이거 불편해?
불편하지 않아.
다른 경쟁차들과 X5 GLE 대비해가지고 좀 더 눕혀져 있는 느낌이야. 그럼 된 거야. 그리고 헤드룸 공간도 이게 파여 있잖아. 물론 이게 조금 파여 있어서 답답하긴 해. 근데 그걸 답답하다고 느끼면 답답한 거지. 내가 이렇게 앉을까요? 이렇게?
이렇게? 지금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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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앉지는 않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완전 이렇게 뒤로 해도 이 정도 남는단 말이야. 거의 한 손 하나 들어갈랑 말랑. 이렇게 사람이 앉잖아요.
이게 익남이 얘기는 이게 Q7이랑 비교를 하니까 비교적 좁아 보이는 거지, 얘 단독으로만 보면 충분히 공간이 나온다.
나온다. 근데 중요한 건 트렁크가 이제 어떻게 될까?
그치, 트렁크.
한번 보러 가시죠. 이거는 5인승이잖아. 조금 더 이게 낮아. 그지?
바닥에 내려가 있어요.
내려가 있어. 그리고 여기 또 똑같나? 여기 똑같네.
수리키트 넣어놓는 공간이 좀 있는데, 근데 여기다가 뭘 크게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을 것 같아.
이게 여기 각도가 이렇게 많이 눕혀져 있잖아. 여기서 오는 손해가 분명히 있어. 그지? 손해 있는데, 자, 여기 유모차 두 개 넣는다고 하자. 그러면 여기 공간이 한 높이가 이 정도까지 올라올 거 아니야. 그지? 아, 그래도 공간은 조금 손해를 본.
공간 손해는 봅니다. 이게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완전 누워버리잖아.
완전 누워버리니까.
지금 문 열고 보면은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데 여기서 잘리는 거야, 이렇게.
맞네.
얘가 딱 내려오면은
이런 각도에서 오는 약간 불편함은 여러분들 이 차 Q8이 마음에 든다 하면 좀 감수해야 되지 않나?
얘랑 얘랑 이렇게 봤을 때
아, 근데 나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든다. Q8 어떡하냐.
자세가 다르다. 내가 너냐 나 존나 잘 찍는다니까 진짜.
형 자꾸 내 머리 잘리게 하고 막 그러잖아.
나는 내가 잘생기게 하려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다고.
잘생기게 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안 잘리게만 찍어줘요.
야, 왁구가
뭐 진짜 Q8하고 Q7 이게 차이가 있는지 난 너무 궁금해.
나는 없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.
아니 근데 타이어가 이 차가 21인치고 저 차가 22인치야. 자, 이런 맨홀 뚜껑. 아, 근데 승차감 너무 좋다. 저기 한번 넘어볼게.
여기 앞에 방지턱.
그렇게 크진 않지만, 자, 넘을 때? 아, 이게 진짜 정말 정말 좋은 SUV들의 승차감이 뭔지 알아? 방지턱의 높이가 10cm라고 하면은 10cm로 안 느껴지고 5cm로 느껴지게 하는 거. 봐봐. 아, 너무 좋다. 이거 차이가 있을라나? 나 진짜 모르겠다. 지금 한번. 아, 근데 미션 좀 느리다, 이거는. 차선 변경. 자. 롤이 확실히 BMW X5보다는 적어, 그지? 근데 내가 방금 느낀 건 뭐냐면 롤을 깔끔하게 잡아주는 거는 BMW 훨씬 깔끔해.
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.
나는 약간 이렇게 느꼈어, 방금. 앞에 롤하고 뒤에 롤하고 조금 다르다고 느꼈거든. 근데 BMW는 그런 게 없어. 되게 일체감이 있고, 그리고 한번 댐퍼가 눌리고 나서 이 펴지는 느낌이 너무너무 깔끔해. Q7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롤이 많이 없다. 근데 Q8은 얼마나 롤이 없을지 난 그건 좀 궁금하다. 일상 주행에서 뭐 여러분 램프 구간을 돌거나 아니면은 좌회전을 하거나 우회전을 조금 이제 격하게 할 때는 롤이 거의 이제 느껴지지 않는 정도다. 여기 약간 요철이 있고 좀 방지턱 있는 공간, 맨홀. 아, 거의 맨홀을 거의 삭제시켜 버리네.
맨홀 있었냐 방금?
봐봐.
오.
정확한 에어스프링의 느낌이 이거야. 봐봐, 조금 높은 거. 와, 이거 떨어질 때 충격 흡수하는 거 봐. 봐봐.
진짜 내가 항상 말하는 에어 스프링의 정확한 느낌이 이거야. X5랑 여러분들 비교하잖아요. X5가 더 출렁거려요. 더 부드러워요. 안 그럴 것 같죠? BMW라서 조금 딱딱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X5가 훨씬 더 출렁거려요. 근데 이거는 댐퍼가 좀 탄탄하지만 그 탄탄한 거를 에어 스프링이 정확히 상쇄를 시켜버린다고.
그게 기술을 통한 진보라고 진짜로.
기술을 통한 진보, 그 독일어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
First 테크닉.
자, 조금 빠르게 가볼까요? 조금 빠르게. 아, 이게 흔들림이 없어, 정. 봐봐, 큰 거? 흔들림이 없어. 그지?
저 뒤에서 나는 소리 저거 luggage cover 떼놓은 겁니다.
야, BMW랑도 너무 다르고 Q8은 또 어떨지가 너무 궁금하네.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뭔지 알아? 시트가 조금 더 부드러웠다라고 하면은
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시트가 진짜 중요합니다.
시트가 정말 중요해.
이 승차감이라는 게 거의 오할이 시트예요.
그러니까 시트가 조금 더 부드러웠다라고 하면은 정말 정말 완벽한 승차감이 나오지 않았을까? 자, 여기서도 야, <laughs> 이러니까 내가 Q7을 안 좋아할 수가 없어.
방금 거 미쳤다. 이렇게 Q8 이제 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딱 이렇게. 너무 좋다. 이것도 너무 좋다. 이거 22인치 휠 승차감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? 와, 이거 넘을 때, 자, 와, 그래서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차이점이 여기서는 잘 안 느껴질 것 같고, 그지?
자, 이제 큰 도로 진입했는데 아까처럼 차선 변경 한번 좀 해볼까요? 이게 차가 없을 때.
다시, 다시. 와, 이것도 기가 막히다, 진짜. 근데 형 봐봐라. Q7이랑 Q8이랑 지금 롤 비교했잖아. 어떤 거 같아?
Q8이 좀 더 없어.
그지?
조금 더.
봐봐, 아까 Q7은 뒤에가 X5보다 조금 더 못하다고 말했잖아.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 자체가 안 느껴져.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이 차는 롤 억제력이 훨씬 더 강하다라는 거지.
그러니까 얘가 좀 더 꼬마돌 같아.
짱돌 같지, 짱돌. 아, 확실히 이게 뭐 주행감의 느낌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기는 한다.
정도의 차이지 결국에는 같은 맛이다 보니까.
신라면하고 열라면의 차이?
지금 이거 Q8 타서 잡아 돌려보니까 리어 부분에서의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.
자, 이런 방지턱. 큰 차이 없는.
차이 없습니다.
자, 그래도 이 민감한 센서를 또 켜고 한번 느껴볼게요. 자, 진짜 민감 센서를 켜도 이게 다를 게 없는지 똑같을지. 저 뭐, 자, 이런 데 한번 가볼게요. 자, 다시. 일단 방지턱 차이 없는 것 같아. 맨홀 뚜껑 이런 거? 이건 어떻게 생각해? 나는 조금 차이 있는 것 같은데.
나도.
그지? 방지턱은 차이 없어. 봐봐. 차이 없어. 이런 요철? 안 좋은 노면 갈 때? 자. 차이 있지, 확실히.
야, 이게 5mm 더 얇나 타이어가?
아니야, 똑같아. 285 4022.
얘도 40이야?
아, 근데 전체적으로 너무 100점 만점에 95점, 97점 이런 느낌인데? 차이가 그만큼 적다라는 거.
유의미한 차이는 아닌 것 같고.
유의미한 차이는 아닌 것 같고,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나 못 맞출 것 같아. 이게 휠 크기가 다르잖아. 근데 그게 승차감의 차이가 없다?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, 사실.
근데 그 1인치 차이를,
1인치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. 그러니까 이게 기술력인데 1인치 차이를 진짜 1인치 차이가 나게끔 만들어주는 브랜드가 있고, 1인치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차이가 안 느껴지게 만들어주는 브랜드가 있는데, 이 아우디가 그거야. 아니 무슨 22인치예요, 여러분. 많이 too much지. 21인치 오케이. 22인치는 좀 too much지. 뭐 이게 막 뭐 응? RS 모델도 아니고 그잖아.
이거는 근데 코리아에서 이제 옵션 구성할 때 국내 소비자들 입맛에 맞게 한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.
중요한 건 22인치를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좋잖아. 그래서 오늘 이 두 개 차 타봤는데 어떤 거 살 것 같아요?
얘나 얘나 같아요. 그러니까 껍데기 내장 다 같습니다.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엉덩이 디자인만 보세요.
디자인이랑 저거 트렁크.
저 엉덩이가 내 엉덩이다. 그 차 계약하시면 됩니다. 누구한테?
해준 과장님한테 계약하시면 되고, 자, 그럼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